작년에 가을 감자를 파종을 했다가 실패를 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생각지도 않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영상이 떴더라고요. 가을 감자. 그래서 마침 집에 먹으려고 캐다 놓았던 감자가 있길래 지금 냉장 보관하려고 이렇게 화장지로 싸서 싸고 있습니다. 화장지로 싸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이제 얘네들 휴먼 타파 하는 거죠. 잠자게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7월 말이나 그때 한번 심어보게요. 지금 6월 22일이니까 한번 한 달 정도 넣어놨다가 꺼내서 싹 틔워가지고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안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4개네요. 시험이니까, 실험 삼아서 해보는 거니까 많이는 심지 않고 작년에는 심었다가 싹도 하나도 안 나와서 다시 캐서 먹었잖아요. 기대해 주세요. 오늘 8월 2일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싹 나오는 거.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laughs> 오래 걸려서 감자가 싹이 났어요. 이제 갖다가 심어야죠. 이제 잘 클지 안 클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실험해 보게요. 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지금 9월 10일인데 이렇게 감자가 싹이 났어요. 그래서 한번 심어 볼 거거든요. 이게 성공을 하면 <laughs> 영상을 올릴 거고, 성공 안 하면 그냥 사장되는 겁니다. 가을 감자 심기 너무 늦은 것 같아요. 너무 싹이 늦게 나가지고 너무 멀찍멀찍 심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가까이서 심어 볼게요. 깊게는 심지 말고.
작년에도 가을 감자 심기 하다가 얼렁뚱땅 가을 감자 심기. 너무 깊게 심지 말고 너무 사이 벌리지 말고. 그 사이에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완전 실험정신인데요, 이거. 제발 잘 놔주기를. 이렇게 해서 씨감자가 <laughs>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7월달이나 8월달에 심었어야 되는데. 와, 진짜 모기 엄청나다. 다 심었네요. 남편 몰래 심느냐고? 아우, 씨. 남편은 버려! <laughs> 그랬는데. 우와, 여기 두더지가 난리가 났네. 두더지가 난리가 났어. 이렇게 심어놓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월 9일 감자 싹이 이만큼 컸어요. 커서 흙을 북돋아줬습니다. 추울까봐 북돋아줬어요. 오늘은 10월 9일 여기다가 감자를 심었는데 아직 싹이 나올 기미가 안 보여요.
감자, 어? 여기 보인다. 여기 보인다. 오, 감자 싹 나온다. 나오네, 나와. 근데 <laughs> 감자 싹 나와서 언제 먹지? 먹을 수 있을려나요? 저쪽에는 감자 싹 나와서 크는데. 여기는 나오나? 감자가 어디 갔어? 오, 여기 있는데. 감자 싹 나오는데. 추워서. 빨리빨리 나와야지. 그래야. 감자에 싹이 나서 ip사귀에 감자 가위바위보 그러지. 감자에 싹이 언제 나올까요? 여기는 저쪽에 나왔는데.